안녕하세요. L의투자이야기 엘입니다. 어, 또 오랜만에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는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또 여행도 다녀오고 사실 투자에서 그렇게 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영상을 추가로 올리지 않았는데요. 오늘 제 관련 종목에 대해서, 투자하는 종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업데이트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국내 주식 중에 브이티를 제가 투자하고 있었는데, 뭐 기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 매수를 했고요. 지금까지 현재 보유 중에 있는 상황인데 주가가 좀 상승을 잘해서 오늘 이제 이만 팔천육백 원까지 갔다가 이만 오천팔백 원 정도로 어, 내려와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이렇게 주가가 좋게 나온 데는 뭐 제가 기존에 예상했던 것처럼 실적이 잘 나와서 그런 건데요. 이 실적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보자면, 이게 에스케이증권 리포트인데, 이제 하나증권하고 에스케이증권 이 두 군데서 이제 허성재 애널리스트, 하나증권의 박은정 애널리스트가 이제 브이티를 커버하고 있는 상황인데, 에스케이증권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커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에스케이증권 거를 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면, 어, 좀 재밌는 내용이, 일단 실적만 본다고 먼저 리뷰 보면은 이 분기 실적이 천십팔억 나왔는데 이게 와이오와이는 뭐 거의 두 배 이상 점프를 한 거고요. 영업이익은 이백사십억으로 거의 삼천팔백 퍼센트 가까이 엄청나게 상승한 겁니다. 이게 분기별로 봤을 때 최대 실적이고, 사상 최대 실적이고, 화장품만 봐도 매출액 육백오십일억, 영업이익 이백십사억으로 굉장히 크게 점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크게 점프를 하니까 주가가 좀 오른 것도 있고, 특히나 중요한 게 원래 하나증권에서 이제 실적 예상치라던가 이런 디테일한 내용들을 많이 발표했었는데, 하나증권 리서치를 보면, 뭐 여긴 에스케이증권 리서치입니다만, 그 원래는 처음에 예상했던 게 일본이 큐오큐로 역성장할 거라고 얘기했었어요. 한 삼 퍼센트 정도. 근데 이번에 보시면 큐오큐로 삼백팔십구억 나오면서 뭐 소폭이나마 성장을 했죠. 이게 또 중요한, 되게 중요한 부분이 일본이 역성장을 한다는 내용이었는데 성장을 했고, 그 성장의 요인이 뭐냐면 최근에 일본의 그 큐텐이라던가 라쿠텐 쪽에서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쿠팡 같은 이제 온라인 이제 쇼핑 사이트입니다. 거기서 보면 어, 이 브이티 리들샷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, 어, 수-, 매출 순위가 랭킹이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. 근데 이게 온라인에서 줄었지만 오프라인에서 확장했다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지는 겁니다. 그래서 오프라인 매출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전체 시장의 파이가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이 훨씬 더 큰 시장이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진출이 계속해서 좀 잘 되고 있다. 특히나 이제 작년에 오프라인 이제 시도를 막 시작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좀 실패한 것 같다라고 해서 국내와 같이 다이소라던가 다이소 진출하고 그 다음에 올리브영 진출한 것처럼 돈키호테와 같은 이제 샵들을 통해서 저가형 파우치, 어, 리들샷을 판매하고 이를 통해서 어, 오프라인 다른 쪽으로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그 전략이 성공적으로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사실 얘들이 기존에 얘기했던 게 이제 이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오프라인 확장을 더 가속한다고 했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좋은 실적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향후에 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일본이 뭐 현재 상태에서 뭐 가파르게 성장할 거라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. 다만 이 소폭이나마 성장하는 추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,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국내가 백구십이억이 나왔는데 이거 뭐 이거 말도 안 되게 높게 나온 거죠, 현재 상태에서 보면. 그리고 기존에 대비했을 때 엄청나게 높게 나왔고, 그다음에 지금 매출 예상치가 원래 천오십오억 정도였거든요, 하나증권께. 근데 소폭 감소한 게 이 중국 쪽이 제일 컸어요. 중국 쪽 한 오십억 정도 예상했었는데 어, 중국이 한 이십일억 정도 나왔는데, 이 이유는 뭐 아시다시피 지금 기존의 중국 쪽 같은 경우에는 딱히 들어가고 있는 게 없었고, 뭐 소량 다른 거 들어가고 있는 게 있었지만 리드샷은 들어가고 있는 않은 상황이고, 그 리들샷 관련해서 여러 가지로 지금 유통 채널하고 협상도 하고 있으면서 그 아이알 담당자님하고 제가 이야기해보니까 어, 유월 말 정도로 이제 그 이제 위생 허가, 그러니까 화장품 판매하기 위해서, 리들샷 판매하기 위해서 중국 쪽 그 국가 당인 승인 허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, 그때쯤에 이제 유월 말쯤 승인이 나올 것 같고, 그때까지 이제 협상도 마무리해서 어, 한 하반기부터는 이 중국 쪽 진출을 가속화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삼 분기부터는 요 중국 매출이 좀 인식이 될 것 같고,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북미 지역보다는 중국 쪽에서 좀 더 잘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좀 기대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쨌든 굉장히 높은 성장을 보여주면서 국내야 뭐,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리드샷이 워낙 열풍이니까 높게 성장을 했고, 이러면서 전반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다 괜찮게 나, 굉장히 좋게 나왔다. 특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이제 이백사십억 나온 게 기존에 이제 한 예상치가, 가장 마지막 예상치가 프리뷰했던 게 하나증권 측에서 했던 게 한 이백십억 정도였는데 삼십억이 더 나온 거거든요. 그리고 요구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영업이익률이 삼십삼 퍼센트가 나왔어요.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치거든요, 화장품 쪽에서. <laughs> 무슨 의료, 이게 뭐랄까, 미용기기 같은 경우에는 좀 높은 게 나오는 게 있는데 화장품 쪽에서 이 정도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사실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, 이거는 어, 레이팅을 좀 높게 받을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전반적으로 이제 결론적으로 봤을 때 현재 지금 어, 에스케이에서 예상하는 거는 영업이익이 올해 이제 구백이십일억을 예상하고 있는데 하나증권 측에서 한 백, 천백억 정도 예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에 따른 뭐 차이는 있습니다만 보수적으로 저도 하나, 저는 하나증권 쪽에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상도 가능할 거라 보고 있고, 근데 에스케이증권의 요 그, 그 근거를 가지고 보수적으로 산정한다 하더라도 현재 지금 브이티의 시총이 대충 구천이백억 정도거든요. 그러면 어, 영업이익이 한 구백억 정도고 당기순이익이 한 팔백억 뭐 이 정도 나온다 쳤을 때 개인적으로는 현재 multiple은 그러면 대충 한 열두 배가 안 되는 거거든요. 열한 배 정도 되는 거니까 forward multiple이. 어, 현재 상태에서 저는 브이티가 충분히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, 저는 계속해서 어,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 설령 오늘 주가가 이렇게 상승했다가 밀리는 상황이 나와도 뭐 개인적으로 이런 일시적인 어, 수급 변화 때문에 생기는 일, 일들은 뭐 저는 무시할 생각이고요. 계속해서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 물론 뭐 특별한 이슈가 생기면 모르겠지만 현재 상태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브이티에 대한 제 내용 얘기 드렸고, 어, 이제 미국 주식 관련해서 이야기하자면, 뭐 짧게 이야기하자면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화이자 투자하고 있는 건 뭐 계속 아실 텐데, 화이자 뭐 특별하게 이슈가 없었는데 매출이 뭐 좀 이번에 어닝이 잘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제 사람들이 특허 만료 앞두고 또 코로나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올 것이다, 예상치보다 했는데 또 좀, 좀 더 좋게 나왔고, 이 상태로 지속된다고 하면 최소한 어, 높은 배당을 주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고, 에이디씨 쪽에서 계속해서 좋은 어, 흐름을 이어나간다고 했을 때는 뭐 당연히 주가도 그렇고 이 실적도 좋은 모습을 이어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사실 매출에서 굉장히 높은 어, 모양새를 보여준 게 아니라 예상치보다 좀 나았다라는 정도고, 전반적으로 가이던스는 현재 이십사 년 가이던스가 뭐 기존에 예측했던 거하고 유사한 상황이기 때문에 계획대로 잘 흘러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었는데 나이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신규로 나이키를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원래 한 구십 달러 한 후반대쯤 매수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가파르게 빠져가지고 저의 구십이 달러 선에서 저도 이제 엊그저께 매수를 진행했고요. 구십이 달러 요 선에서 매수를 했는데 그 큰 틀에서 봤을 때 이 나이키가 재고 관련 이슈가 너무 많고 좀 방만하게 좀 운영된 게 있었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 나이키가 기존에 얘기했던 것처럼 전반적으로 개선하려고 하는 모양새를 띠고 있는 상황이고, 플러스 알파로 지금 중국 쪽 관련해서 어, 소비가 조금 조금이나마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나이키가 이 정도 선에서부터는 이제 분할 매수해도 어, 문제가 크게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분할 매수 시작을 했고요.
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용을 뭐 현재 포트폴리오 가지고 있고, 아, 뭐 옥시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옥시는 뭐 사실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다음에 티엘티하고 BIL 이렇게 현재 보유하면서 배당 받으면서 어, 주가의 흐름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<laughs> 뭐 간만에 짧은 영상 통해서 제 내용 소개드리려니까 좀 복잡하게 했는데, 특히나 이제 오늘은 국내 주식 중에 브이티가 실적 발표돼서 관련해서 내용을 좀 집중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. 어, 저 개인적으로는 투자를 하면서 막 너무 짧게 일, 이 비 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좀 여유 있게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